안녕하십니까? 노동조합 사무처에서 이 주 만에 인사드립니다. 입춘을 지나 설 명절 연휴를 보내고 찾아온 이월 둘째 주 뉴스리포트 투쟁 소식을 중심으로 전달드립니다. 칠 일 월요일 부산지본지부를 시작으로 이번 주 다섯 개 지부에서 점심시간을 이용한 근로조건 정상화 릴레이 피켓 투쟁이 본격 막을 올렸습니다. 투쟁본부인 비상쟁의대책위원회가 꾸려진 후 설 연휴를 건너 시작된 이번 릴레이 피켓 투쟁은 전국 조합원의 단합된 힘을 보여줄 시간입니다. 비대위 이석철 의장은 이번 주 부산과 진주를 찾아 이번 투쟁 계획은 물론 왜 지금 나서야 하는지를 조합원들과 뜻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투쟁은 우리 손으로 우리 일터를 바꾸기 위한 참여의 시간입니다. 칠 일 부산을 시작으로 팔 일 진주 경남 서부지사 지부, 구 일 인천 지본지부, 십 일은 수원의 경기지사 지부에 이어 십일 일에는 부산 남부지사 지부에서 투쟁의 열기가 전국 곳곳 횃불을 전달하듯 조합원들에게 이어졌습니다. 각 지역 점심시간 동안 울려 퍼진 투쟁구호와 의지는 릴레이 투쟁 참여 지부에서 올린 슬기센터 게시글을 통해서 전국에 퍼져 울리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 부위원장 릴레이 그 세 번째 차례로 김정삼 광주지역 부위원장이 당신의 하루는 안녕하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게시글을 올렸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의 요구는 욕심이나 무리한 것이 아닙니다. 월요일에서 금요일 나인 투 식스의 근로기준법과 단체협약을 지키라는 것이 욕심인가요? 원하는 지역에서 일할 수 있게끔 공정한 인사전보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요구가 무리한 것인가요? 우리가 지금 미루면 상황은 더 악화될 것입니다. 비대위에서는 지역과 방역 상황을 고려한 릴레이 투쟁 계획을 전국 지부장 등 운영위원들과 공유 중입니다. 다음 주는 서울과 대구 권역 일정이 있습니다. 전국 조합원 모두가 얼마나 참여하고 어떤 의지로 단결하는지가 이번 투쟁의 결과는 물론 우리 미래 일터의 모습을 결정할 것입니다. 조합의 투쟁에 계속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릴레이 피켓 투쟁과 게시글에 참여와 동의를 표시해 주실 것을 바랍니다. 우리의 연대가 바로 조합입니다. 다음은 올해 첫 조합 상무집행위원회 개최 소식입니다. 십일 일 금요일 오후 노동조합 사무처 회의실에서 이천이십이 년도 제일 차 상집위가 열렸습니다. 박치덕 위원장을 비롯해 이석철 수석부위원장과 사무처장 이하 사무처 실국장이 한자리에 모인 이 자리에서는 현안인 투쟁 상황은 물론 오는 이십사, 이십오 일 잠정한 운영위원회와 정기대의원대회 준비를 논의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노동조합 회계결산과 함께 이천이십이 년도 사업계획과 예산안 등을 전 조합원을 대신하여 보고받고 심의 승인하는 자리가 운영위와 대대입니다. 우리 조합은 제십오 대 집행부 출범 이후 코로나십구가 본격적으로 퍼지기 전 간신히 열었던 대의원대회 이후 꼼짝없이 이 년간 운영위원과 대의원들을 한자리에 모을 수 있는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간 산적한 이슈에도 불구하고 방역 지침을 따르기 위해 화상회의와 온라인 의결로 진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음 주 소집 행사에 대한 의견을 모을 생각입니다. 오십 인 이상 대면 행사에는 방역 패스가 적용될 예정으로 참석 대상자들에게 수요조사가 진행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상급단체 소식을 간략히 알려드립니다. 우리 조합이 가입한 한국노총은 칠 일, 팔 일 이틀간 진행된 임시대의원대회 전자의결을 통해 이재명 후보를 삼월 대선 공식 지지 후보로 결정했습니다. 한국노총 전체 대의원 팔백사십칠 명 중 칠백사십일 명이 참여한 이번 임시대대 의결은 대선 후보 사 인 중 투표자 과반수를 초과 득표한 이재명 후보가 선정됐습니다. 팔 일 화요일 오후 지지선언 기자회견에 이어 십 일 목요일에는 이재명 후보가 직접 한국노총을 찾아 김동연 위원장과 손을 맞잡고 정책협약을 약속했습니다. 이번 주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투쟁은 더욱 박차를 가해 전국 조합원들과 공감과 참여, 단결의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오미크론 변이 유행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전국 조합원님들과 가정에 안녕을 기원하며 다음 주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단결투쟁 우리의 무기 너와 나 너와 나 철의 노동자 너와 나 너와 나 철의 노동자.